예? 유튜브 우리 좀 엉덩이는 안 나오고 좀 된 데만 나오고라 해서.
이야, 소나무 비싸겠네.
소나무네. 소나무잖아.
소나무.
아, 소나무 저거.
금성, 육성. 지금 어디가 한참 열릴만 하네.
이 뽕나무 요거 딱 지금 좋아요, 이거.
응.
다리.
<laughs>
이거는 필요 없잖아. 뿌리 남기라서.
그래.
내가 된다.
뒤에 두 개를 만들어.
이거는 처음 다 시공을 다 하셨는가 봐요.
예.
그러면 여기 금액이 얼마 정도 들으세요?
이게 1억 85죠.
예.
나 입양했어요, 고양이. 진짜? 네.
우와, 좋겠다.
여기는 저 헬스 사는 내려오는데 이게 뭐 텃밭
이름을 사랑이라고 지었어요.
땅이잖아요. 땅이
아.
아, 농가주택으로.
예, 농어집 대출을 받아서 싸게 했어요.
예.
음,
대출이 싸더라고요. 한 2%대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2%
농가주택 하면 7천만 원까지 융자가 나와.
이것도 나오잖아요. 4천만 원 나오나. 4천만 원 나오나.
여기는
7천만 원 창립.
작년에
주문 제작입니까? 주문 제작품입니까? 아니면
교장선생님, 그 응디 나오겠다. 교장선생님 응디 나온다.
너무 흔드나?
어떤 요염한 아가씨가
저게 나온다고, 저게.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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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찍을 게 그렇게 났어요.
예, <laughs> 찍혀졌어.
이 고구마 심어놨네. 아, 고구마 잘 컸다, 이거.
와, 아이, 고마 다 컸다.
와,
어, 고구마 잘 컸네, 빨간
진짜 그지?
응?
비 없을 때 심었네.
빨간하게 잘 크네.
이제 와서 땅 심어는데.
어?
너무 그렇게
음.
땅 심으러 가자.
오래 갔다 오면 피곤하지. 이러고.
저가. 이것도 봄나무네. 이거라.
어, 그러네.
지금 제일 보드랍고 맛있다.
응.
이것도 보드랍고.
응. 아유, 요 동네는 집이 예쁜 게 많다. 집이 예쁜 게 많아. 근데 정말 집 정말 예쁘네.
저, 시골 경남 쪽하고 좀, 그죠?
그럼 집은 굉장히 팔리고. 예.
질이 좀 차이 나지, 아무래도.
그러지.
응.
이런 데는 확실히 고급으로 짓고, 아, 몸이 좋은 거지.
아, 아, 아. 음, 음.
경상도 그지. 집이 진짜.
무식한 사람들이 많아, 우리는. 많아.
무슨 우리 거는 막 집에 대해서는 참 몰라, 사람들이.
일꾼 자체로 엉겅퀴네.
엉겅퀴 아니야, 이 엉겅퀴 같네.
집 자체조차도
이미 차로 와서 입 내삐고 나.
주차가.
호두에 이어갔다.
주차장이, 주차.
이 뭐고 써놨다.
주차한 게,
아, 저거는 또 희한하다.
스핑, 스핑.
이 집이 뭐냐?
저 창호 그 검은 거 파이네.
응? 이 집이 뭐야?
그죠?
여기, 아, 요 집이네. 아, 지금 이제 창을 저렇게 해드리겠네.
이거는 좀 응,
응? 그 보니까 그렇게 이래.
응,
그 비슷해서.
텃밭도 있고, 요 소나무 저는 저것도 좀 있고, 응?
응, 이 집에 나름, 응, 나름, 응, 나름 어떠나.
그러면서 집이 딱 있고, 길도 이렇게 다 열어놔 있고.
이거는 이게 색깔을 이게 그냥 투명 그것만 가리면
응, 응. 아, 조명만 튀겠네, 얘.
아,
투명을 3회 칠했고 1년 지난 거예요, 딱.
이거는 얼마 됐습니까?
1년 됐어요.
예.
경량을 한 게 1년보다 이보다 많이 쳐요. 왜냐면 구조적으로 코트 만들어집니다. 1층은 통나무를 하고 2층은 경량으로 하는 거예요.
아, 조금 이제 가볍게.
예, 만약에 다 통나무를 하면 지붕이 이렇게 세워 있죠?
응, 응,
지붕이 이렇게 서 있는데 지붕이 이렇게 내려앉아요. 이렇게 내려앉는데 1층, 2층을 경량으로 하면 지붕이 이렇게.
응.